클라우드가 사실은 뭐냐면 기업이 아이티 자원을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네.
서버도 있고 그다음에 뭐 소프트웨어도 운영해야 되고 사이버 시큐리티 신경 써야 되고 기업이 아이티 관련해서 투자할 게 엄청 많거든요.
네.
근데 과거에는 기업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뭐, 뭐 십오 층 빌딩이 있으면 뭐 오 층 정도에 서버룸을 만들어 놓고
예.
네네네.
거기다가 어, 서버 넣어놓고 그러니까 컴퓨팅을 해준 처리를 해주는 거죠. 서버 넣어놓고 에어컨 중에 열, 열이
거기 에- 에어컨 중요해요. 에어컨. 에어컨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발열이 많이 되니까 하고 스토리지도 거기서 하고
에어컨. 예. 예.
네네.
사이버 시큐리티도 거기다 장치 넣어놓고
네네.
예.
그다음에 웹 호스팅도 하고 이런 이런단 말이죠.
네.
경비 아저씨 따로 있어야 돼요, 거기는.
경, 그쵸. 그다음에 아이티 엔지니어도 별도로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걸 외주를 주면 되겠네.
예. 예.
왜냐,
어.
네.
외부에서 너무나 좋은 기업들이 그거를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네.
예.
대표적인 게 아마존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 Azure 아니면 뭐 구글 클라우드 이런 애들한테 외주를 주면 얘네들이 알아서 다 관리를 해주고 심지어는 좋은 서비스를 더 많은 서비스를 해줍니다.
아마존. 예. 구글. 예.
제일
어.
네네네.
중요한 게 뭐냐면 데이터 분석.
어.
그렇죠?
네네.
요즘은 소비 예 그렇죠.
빅데이터? 뭐, 네.
소비자들로부터 나오는 데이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네.
이걸 알아야만 기업 전략을 세웁니다.
음.
기본적인 컨셉은 우리가 원래 데이터 회사에 갖고 있었던 어, 데이터 서버룸을 외부로 준다는 거죠. 외부로부터 하고 그 정보가 나한테 있지 않고 외부에
음.
네네.
뭐, 뭐 별거 아니네.
있다는 거죠.
아웃소싱이네요, 뭐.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데 이게 지금 미국에서 대박을 친 거죠. 지난 지난 오 년
네.
와.
사이에
네네.
이게 예.
우리가 잘 알고 예 그렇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다시 어, 일 등 탄환했지 않습니까?
네. 네.
시가총액 기준으로 뭐 천조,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가 넘는 세계 일 위 value를 갖는 회사가 됐는데 그거의 기반은 뭐냐?
예.
클라우드죠.
아.
아마존도 아, 아마존의 value, 그러니까 어닝 그 예, 영업이익의 절반이 또 클라우드에서 나옵니다.
예, 벌어들이는 돈. 예. 클라우드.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러면서 아마존의 주가의 상당 부분을 설명을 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아마 그러니까 클라우드를 잘하면 주가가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네.
<laughs> 예.
어.
그 기업의 아이티 투자가 너무 적습니다.
네.
미국의 미국과 비교한다면 한 오 퍼센트 다 미만이에요.
음. 네.
뭐 뭘 봐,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네네.
아, 미국이 백이면 중국은 오밖에 안 되는 겁니까, 그게?
네네. 근데 중국 경제가 사실 이미 미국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이, 이 영역은 확실히 저발전됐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네.
근데 이런 비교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적으니까 많이 될 거다. 이런 비교는 흔하게 하면 돼 가장 오류가 많아요.
네. 네네.
어, 전 그런 비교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그게 뭐냐면 틀, 맞을 수 있는데
<laughs>
예.
중요한 게 뭐냐면 그거를 어, 추동하는 힘이 필요해요. 예.
네네.
어, 부족한데 뭔가 그걸 채우려는 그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예. 예, 예.
음.
에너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합니다.
네네. 네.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영역은 에너지가 넘쳐요.
어, 중국 에너지가
예,
중국에서요?
넘친다. 예,
예.
예, 이 클라우드 소프트웨어를 키우려고 하는 에너지가 넘치는 거죠.
클라우드 같은 영역은 되게 넘친다.
네.
첫 번째는 정부의 지원.
아.
너무 뻔하죠. 정부의 지원.
예, 예.
네네.
근데 정부가 어 쉽게 말해서 소프트웨어 국산화를 하고 싶어요. 예.
네.
아.
원래부터 했는데 어 그게 올해 지금 굉장히 강해졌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나라는 부품 국산화, 중국은 소프트웨어 국산화.
소프트웨어 국산.
예.
왜냐하면 화웨이 때문에.
음.
화웨이. 예.
아.
네.
화웨이 사태를 지켜봤을 때 화웨이가 미국의 부품을 못 써서 핸드폰을 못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네.
보시면 이번에 이제 메이트 서티도 나왔는데 잘 엄청 잘 나왔어요.
음.
잘 나왔고 뭐 파이브지의 스펙 스펙은 따라갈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제 친구 화웨이 쓰는데 좋아하더라고요.
예. 네. 근데 안 팔릴 것 같아요, 해외에서.
예. 예.
왜냐하면 구글 앱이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유튜브 안 들어가 있고 지메일 안 들어가
아.
네네네.
있고. 화웨이한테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뭐였느냐? 소프트웨어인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중국이 그거를 자각을 한 거예요. 아, 사실 뭐 지도층은 다 알고 있었는데 중국의 인민들이 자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그 체감을 한 거죠. 이제 머리는 알고 있었는데 겪어보니까
네네.
예.
몸으로. 예.
네.
그러면 우리는 소프트웨어 자립을 해야 되겠구나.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어, 분위기가 팽배한 상태이고 어, 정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어.
예, 정책들이 그 지원 액수가 상당히 큰 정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뭐냐면 어, 관공서에서 국산 소프트웨어를 사는 프로젝트예요.
네.
예.
아.
그게 아마 올해 내년부터 아주 뭐 큰 규모로 나올 거라는 지금 전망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예.
네.
식으로 정부가 원래 미뤄졌지만 어, 이번 국면을 거치면서 더 확실해졌죠.
네.
우리는 미국에 종속돼 있는 게 달러뿐만이 아니다. 어, 석유뿐만이 아니다. 알고 보니까 소프트웨어더라.
어.
네.
이거를 이번에 절실하게 깨달았고 정책화할 수 있는 여론몰이가 가능해진 거죠.
네네. 음. 음.
음.
두 번째는 그 기업이 피-, 그러니까 리딩하는 기업이 필요해요. 선두 기업이 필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모든 게 그렇지만 누가 나와서 가자 해야지 이게 산업이 새로 열리거든요. 예, 그런 기업이 중국에 많습니다.
예.
음.
누구냐면 알리바바, <laughs> 알리바바,
네.
아.
어, 이 논쟁의 중심에 있는 화웨이,
화웨이.
화웨이.
그다음에 텐센트, 어, 바이두도 하고 있고, 어, 근데 앞에 말씀 세 개 기업이 지금 중심인 것 같아요.
아. 텐센트.
네.
어.
이런 기업들이 돈이 너무 많아요. 뭐, 뭐 이십조 이상씩 연간 벌어들인 애들이니까 영업
이십 조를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조 원 정도 버는
음.
예, 예, 제가 이제 오늘은 다 원화로 말씀드릴 건데, 투자를 하고 싶은, 그러니까 클라우드를 이끌고 싶은데 그들을
거죠? 음.
네.
백하는 게 뭐냐, 돈이 있는 거죠, 그 친구들.
그쵸.
네네.
예.
그래서 걔네들이 막 그, 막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를 뭐냐면 가격을 디스카운트를 해주는 거죠.
네.
아.
아, 우리 클라우드 이 서비스 봐라. 내가
예.
네.
너 대신에 스토리지 해주고 컴퓨팅 해주고 다 하는데
네.
예.
가격이 이래.
예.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거부하기가 힘들어요. 왜냐, 싸니까.
예.
그리고 그 적자를 알리바바는 자기가 갖고 있는 엄청난 그 캐시로 메꾸는 거죠. 그러니까
네.
음.
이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산업이 열려요.
네.
또 열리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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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하나 더 있어요.
예.
그거는 중국 기업들도 이걸 원해요.
왜냐하면 중국이 데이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시겠지만 중국은 모바일화가 세계보다 세계에서 제일 빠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근데 데이터는 많은데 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어.
네.
예. 기존에 있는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도 충분히 아는 상태에서 데이터를 접하니까
네.
예.
네.
이거에 대한 욕구는 굉장합니다. 중국 기업가들이.
네.
또 하나는 중국도 창업 이 세대로 들어갑니다. 이제 창업 일 세대는 다 은퇴하고 마윈이
음.
네.
이제 그걸 보여주는 거죠.
음.
하고 이제 어, 이 세대로 들어가는데 어, 소위 말하는 과학적 경영이 필요한 때가 됐어요.
예. 아.
아, 예.
예, 창업자는 보통 자기의 gut feeling이라고 그러죠.
네.
예, 딱, 아,
예, 예.
그쵸.
네.
직관으로.
네.
예,
통찰력, 직관,
네.
시장을 딱 보고,
감 뭐 이런 걸로
네.
예, 보고 아, 이게 되는구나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하시죠. 예.
네.
근데 이 세대로 넘어가면 그게 힘들죠.
네.
예, 예.
힘들죠.
네.
그래서 중국 기업들도 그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예.
예.
좋죠. 왜냐하면 어, 기존에는 씨디나 하드웨어를 팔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일회성 매출이에요. 한 번 팔고 뭐 메인터넌스는 있지만 그 다음에 매출이 없어요.
네.
그래서 뭐
네네.
그렇죠.
삼 년, 사 년 이제 지나서 re, replacement cycle이 와야만
네네. 네.
그렇죠.
다시 이제 매출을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이게 큰
네네.
예, 변동성이 예, 생기죠.
거예요. 매, 변동성이 크고 개발을 상품을 개발했는데 안 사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삼 년 후에.
그렇죠.
그, 예, 개발비 리스크도 있는 거예요.
꽝이네, 그럼 완전히. 예. 예.
그랬는데 클라우드로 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연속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잘 안 바꾸잖아.
자, 그리고 생각보다 안 바꿔요.
귀찮으니까.
저는 넷플릭스를 뭐 구독을 하는데 저는 사실 거의 안 보거든요.
예.
근데 매달 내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저도 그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를 쓰는데 거의 안 쓰게 돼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할까 말까 늘 고민 중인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이상하게 제가 못 끊겠어요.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한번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네네.
예.
클라우드는 한번 저장하면 그 데이터를 못 버리잖아요.
네. 네.
예, 넷플릭스는 뭐 버릴 수 있는데 또
아, 귀찮아. 예.
네.
클라우드는 못 버려요. 데이터가 있으면.
예.
네.
데이터 거기에 쌓이니까 나, 나한테 있는 게 아니라 거기 서버에 있는 거잖아요.
예.
네.
걔네들한테. 내가 못 끊겠는 거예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재미있는 건데 중국의 소프트웨어는 해적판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네. 네.
예.
우리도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중국은 얘기 들어오면 보통 자기가 뭐 여기서 백 개를 팔았으면 백 개 정도의 해적판이 있다고들 얘기를 해요.
네.
음.
그러니까 여전히 해적판이 굉장히 심한 나라인데 클라우드로 가는 순간 해적판이 없어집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인터넷으로 구독하니까 다 잡히는 거죠. 예, 물론 예, 당연히 소프트웨어의 본사는 미국이기 때문에 그거를 일 대일로 경쟁을 한다면 당해낼 재간이 없죠.
네네. 네네. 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일 건데, 근데 문제는 뭐냐?
네네. 네네.
어, 첫 번째는 중국 정부가 다 알고 그 필요한 길목을 다 막고 있는 거죠.
네네. 음, 음, 음.
그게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머릿속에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항상 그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오에스 이런 걸 생각하세요.
예.
근데 그런 거는 진짜 힘들죠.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아까 말씀드린 niche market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은 좀 스토리가 달라요.
음.
예.
음.
뭐냐면 어, 결국 이거는 비투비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기업과 기업 간의 관계가 중요한 건데 기업과 오랫동안 거래를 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이게 두 번째는 연결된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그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culture가 달라요. 미국이란 나라는 이런 겁니다. 뭐 오라클 뭐 이런 회사가 제일 좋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요.
예.
그리고 어, 고객사들을 불러요.
네. 네.
불러서 아이티 엔지니어들 불러서 교육을 시켜줍니다.
예. 딱
네.
그 다음에 예, 그다음에
피치도 멋있게 하고. 예.
네.
certificate 줘요. 이수해서 이수증 주고.
예.
네.
그럼 그 친구가 자기 회사로 돌아가서 어, 그거를 실행을 합니다. Implementation을 합니다. 그 소프트웨어를.
음.
네.
예, 이게 이제 미국 소프트웨어 산업의 어, practice예요.
예.
네, 네.
근데 아시아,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닙니다. 기업이 어, 필요한 거를 소프트웨어 회사가 modification을 해서
네.
음.
그거를 그의 회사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게 기본 문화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인건비가 인건이 사람이 엄청 필요한 사업인 거죠.
그럼 쉽게 말하면 미국은 좀 표준형을 제공받는 형식이고 중국 같은 경우는 맞춤형으로 기업에 맞춰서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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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로컬 기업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훨씬 많아요. 예.
음,
왜냐하면 미국 기업이 중국에서 sales force를 뭐 한 뭐 세일즈맨을 뭐 몇 몇천 명씩 데리고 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근데 중국 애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기업 다 자기 뭐죠? 어, 뭐죠? relation manager들이 다 있고
음.
네,
필요한 거 얘기 듣고 해주고 듣고 해주고
네,
음.
이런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하는 윈도우 오에스 이런 거 제껴두고 어, 기업용 수많은 그 소프트웨어 쪽은 중국 기업 잘할 거예요.
예.
예,
네,
네.
이건 정부의 지원이 없더라도 이게 비즈니스 특성상 그렇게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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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안, 그렇죠?
음.
요즘 뭐 사이버 시큐리티 얘기를 하는데 이걸 미국 기업한테 어떻게 맡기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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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국 기업들이.
네, 네, 네,
<laughs> 예.
음.
네, 네,
클라우드를 할 때 많이들 IaaS 쪽을 많이 생각해요. 이아스라고 하는 Infrastructure as a Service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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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IaaS, 그러니까 아이에이에이에스, 에이에이에스.
E I A A S. 예.
네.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SaaS.
여기서 SaaS는 S A A S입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사실 최근에 사 차 산업 얘기 많이 할 때
예.
네.
새롭게 정의되는 그 산업의 분야를 많이 얘기를 해주는데 보통 에이에이에스 이렇게 붙죠, 그죠?
네.
As a Service 해서 예, 네, 네, 뭐
그렇죠. 예, 왜냐하면 예, 다 서비스 형태로 되니까. 네.
음.
Transportation as a Service, 뭐 Mobility as a Service 이것도 있고요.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그 언제든지 그 구독하고 언제든지 끊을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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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제든 네, 네, 네,
음.
그거가 핵심이죠.
네, 네,
그
네.
네, 네,
구독 경제가 생각이 나네요.
음, 네, 구독 경제도
예.
네,
예.
일종의 구독 경제이고, 근데 어 사실 시장에서는 이아스를 많이 생각하세요.
예.
왜냐하면 아마존 이것만 아마존
음, 음,
예.
이런 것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진짜 알짜들은 사실 아 뭐 이아스도 좋습니다만 이 사스 쪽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쪽에서 어, 주목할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실제로 미국에서도 클라우드 기업의 대부분 소프트웨어예요. 예, 사스
예.
네, 네.
쪽이고요.
네.
예.
이아스 쪽은 뭐 미국도 몇 개 안 돼요.
네, 네.
아마존, 음, 마이크로소프트,
네, 네. 네, 네.
음.
구글.
네.
구글.
예, 근데 구글은 워낙 다른 비즈니스가 크니까 뭐 클라우드라고 회사라고 말은 하기 힘들고
네.
예.
예, 앞에 두 개 정도만 있다고 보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중국도 비슷해요.
네.
중국도 클라우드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아스로 말씀드릴 거는
네.
예.
네.
뭐 알리바바, 아까 화웨이 말씀 좀 드렸고, 화자 근데 화웨이는 뭐 상장 기업은 아니고, 그 다음에 텐센트는 아직 좀 작아요.
이아스, 알리바바, 화웨이. 예.
예.
음.
그리고 뭐 킹소프트 정도 어,
음.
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아스 쪽은 많지는 않고요. 그리고 거기는 어떻게 보면 좀 commodity 비즈니스입니다.
예.
뭐냐면 이거 서버 데이터 센터를 임대를 해주는 거죠.
어. 그렇죠. 예.
그, 그 스펙이 좀 commodity가 가까워요. 비슷한 것들 물론 그렇게 얘기 안 하시는데, 그래서 결국 규모의 경제고 어, CAPEX 경제입니다.
예. 예.
그래서 많이 거기서 기업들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음.
한 세네 개 정도로 과점화되는 형태가 어느 나라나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미국은 이미 형성이 됐죠.
음. 예.
미국은 이미 뭐 알리바바, 아 저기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삼자로 크게 이제 자리가 잡힌 것 같고. 근데 사스로 가면 스토리가 또 전혀 달라집니다.
음.
음.
이게 소프트웨어가 기업용 소프트웨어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우리가 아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알피, 이알피야 뭐 다 아실 텐데, <clears throat> 그쵸?
음. 예. 전사적 자원관리.
어, 정확하게 아주
예.
<laughs>
정확하게 아시네요.
저도 그 정도는 압니다.
네.
네.
예.
그 다음에 어 뭐 씨알엠 이런 것도 뭐 잘 알려진
씨알엠도
네.
편인데,
네, 네.
있고
그 보시면은 각 분야별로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가 다 달라요.
네. 네.
뭐 회계도 따로 있고 경리, 예,
어, 그쵸? 예.
네, 네.
경리
근데
네.
소프트웨어도 있고.
회계는 이제 보통 이알피로 이제 들어오는 건데, 특히 이제
예.
네.
공장에서 제조업 할 때 중국에는 어떤 기업이 있냐면 철강소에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네. 네.
어.
철강소만, 예, 그런 제조업만.
네, 네, 네. 네.
아니면 병원, 병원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네.
예.
왜냐하면 다를 게 너무 많은 게,
네.
우리나라도 있죠.
네,
예.
네.
보험 뭐 그 어떻게 받고 그 다음에 환자 진료 그 관리하고, 네,
뭐 진료 차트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되게
음.
네, 네, 네.
복잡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별도의 어떤 전문 능, 그
음.
음.
아이티 컨설팅 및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거든요. 무슨 말씀이냐?
음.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오면 이게 기업이 이 정말 세분화되어 있고 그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기업들이 다 달라요.
네.
예.
음.
그래서 어, 사실 일률적으로 이런 기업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되게 작아요.
네, 네.
예.
niche, 그러니까 niche market에서 어, 주도하는 기업들, 소위 뭐 강소기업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영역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음.
네.
어, 중국의 속도를 아시죠? 지금 뭐 빨리 가고 있고요.
예.
네.
어, 일부 기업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에 클라우드로 백 퍼센트 전환하겠다라고 선언한 기업도 있어요.
네.
예.
어.
근데 대부분의 기업들은 사실은 클라우드 비중이 저희가 알고 있는, 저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각 분야의 대표적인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어, 클라우드의 전환율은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돼요.
네.
음.
지금 물론 평균, 평균 내에서 그 정도 돼 보입니다.
음. 네네.
근데 빨리 가고 있어요. 어, 중국 경기 전반은 지금 downturn이라서 사실 저희가 얘기한 이거는요, 이 클라우드는 어, 기업에 대한 거예요.
네.
기업의 투자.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아, 많은 소프트웨어는 또 소비자와 관련된 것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기업의 결정, 의사결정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경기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받습니다. 근데
네.
음.
아, 이제, 이제 그 있잖아요. 이 survey 이런 거, 씨아이오에 대해 survey들 나온 거 보면 어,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중국의
어.
아.
기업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또 돈이 많잖아요.
중국 기업들이요.
예.
아, 물론 많은 돈이 많은 기업들은 많죠. 근데 이제 이 중소기업들, 또 특히 민간 기업들 이런 쪽은
예.
음.
어려운 기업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경기가 주, 사이클이 중요한데 그 분위기는 뭐냐?
예. 음.
어, 투자는 많이 못 하겠다. 근데 클라우드가 뭐 저렴하네? 여기는 그리고 꼭 필요하네? 우리 빅데이터 필요한데. 그래서 투자가 이쪽은 계속되는 분위기예요. 예.
아.
실제로 보면 미국이 클라우드가 확산된 게 언제였냐면 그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의 씨아이오들이 어, 비용 절감에 대한 압박을 느끼고 클라우드를 많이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예,
아.
아, 네네.
그러면서 미국이 클라우드가 확 성장했거든요.
네네.
근데 중국도 이게 그러니까 양면인 거죠. 예, 경기 하락에 대해서는 영향을 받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그럴수록 이제 클라우드에 대한 어떤 그 대안, 대안으로서의
네.
음.
클라우드에 대한 선호도 있는 거죠. 그렇죠. 아마 숫자로 봤을 때는 음, 최고로 숫자 성장률은 아마 제일 잘 나올 산업이 될
어.
음.
거예요. 그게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성장 산업이 이때 거기서 정말 잘해야 돼요.
예. 아.
네.
예, 그 두 개가 다 그렇지 않으면,
잘하는 게 중요하구나.
네.
왜냐하면 성장 산업은 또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예.
네네.
어, 경쟁에서 밀렸을 때는 어, 사실은 투자를 많이 했던 상태에서 경쟁에서 밀려버리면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망하는 거죠. 아이고. 예.
네네.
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